엄나무순이 많이 올라왔네. 이제 오늘이 4월 18일인데 엄나무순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엄나무가 오래돼가지고 엄나무순도 많이 올라오네요. 굉장히 봄나물로 굉장히 인기가 있는, 몸에도 좋고 엄나무순입니다. 그 옆에는 벚꽃이 아직도 이쁘게 펴 있고요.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엄나무순이 아주 탐스럽게 올라왔습니다. 여기 더덕순도 이렇게 나왔네요. 더덕. 향기 좋은 이 더덕인데 더덕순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더덕순이 제가 한 7년 전에 심어놓은 더덕인데 이렇게 더덕순이 나왔습니다. 많지는 않고 여기도 있고 몇 폭이 되네요. 더덕순이 꽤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요 이파리를 따서 삼겹살이나 먹을 때 곁들여서 먹으면 아주 향이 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제가 3년 전에 심은 뽕나무인데 이렇게 새순이 올라왔고 그 오디도 지금 같이 나왔네요. 작년에도 좀 따먹었는데 뽕나무 오디가 굉장히 크기도 좀 크고 아주 괜찮습니다. 뽕나무 이파리, 오디가 지금 열렸네요. 여기는 제가 3월 달에 심은 가시인데 씨를 뿌려서 지금 꽤 컸습니다.
이건 한 일주일 정도만 있으면 뜯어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상추보다도 삼겹살 먹을 때 이 갓을 싸 먹으니까 엄청 더 맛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갓을 이렇게 많이 심었습니다. 네, 여기는 제가 2주 전에 심은 상추하고 겨자채 모습입니다. 2주 전에 심었는데 벌써 지금 겨자채는 따먹고 있습니다. 상추도 한 일주일만 있으면 이렇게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3월 초에 심은 감자인데 싹이 났네요. 3월 초에 심은 감자인데 지금 4월 18일인데 싹이 났습니다. 이렇게. 이 감자밭인데 이렇게 감자 순이 올라왔습니다. 이 감자 옆에는 이렇게 엄나무를 심어놨고요. 감자밭 모습입니다. 이거는 가시가 없는 민 엄나무 순인데, 이건 제가 작년에 엄나무 순을 따먹으려고 22주를 심었는데 봄이 되니까 엄나무 순이 이렇게 꽤 올라왔네요. 봄나물 중에 가장 최고로 치는 엄나무순입니다. 여기도 있고요. 엄나무순. 여기는 벌써 엄나무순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가지고 먹기에는 벌써 너무 많이 큰 것 같네요. 엄나무순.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제가 22주를 작년에 심었습니다.
가시가 없는 민엄나무 신품종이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엄나무를 심어놨습니다. 예, 이거는 온나무, 참온나무인데 온나무 순이 이렇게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이게 봄에 이게 옷순을 따가지고 삶아서 무쳐 먹든지, 아니면 기름에 튀겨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봄나물 중에 거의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옷순이, 이게 옷순입니다. 참옷순. 봄나물 중에 아주 맛있는 아주 귀한 나물이죠. 옷순. 온나무가 그리 크진 않은데 이렇게 옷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온나무인데 옷순이 좀 올라오고 있죠. 저기도 옷순입니다. 다음 주 정도에 채취를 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봄나물 최고의 맛있는 나물 옷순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